제 선기에서 제일 높은 곳으로 가시면 됩니다. 거기 워프 포인트 하나 있을 거예요. 됐네.
아이,
가보가 방금 그렇게 해서 지금 못 만들어.
뭐야, 키아님 어디 있어?
여기 위에요.
위로 올라가셨대.
오, 야. <laughs> 오, 이게 뭐야.
이게 이들 중녀들의 위험이야.
무기 다른 거 봐.
이게 육달용 그리고 성능딸.
까오용, 까오용. 얼른 대표 캐릭터를 착용하고 자리에 착석해주시기 바랍니다. 씨발.
<laughs> 대표 캐릭터잖아, 이거.
그 곱하기.
뭐야, 동물 친구라는 1일캐 됐는데, 이거?
월드큐 아니야?
아, 월드캐, 월드캐.
그거 안 보이던데, 왜?
여기 밥 달라고 얘가 보고 있는데?
그냥 없어졌다, 이 생각했지. 그런 게 있었구나.
어?
Why you bully me?
어?
You fuck.
아, 얘 도망가잖아!
근데, 설마 퀘스트 실패했다는 거 아니죠? 네,
아유, 굉장히 잘했어요 지금.
비둘기 먹자.
우와.
우리 팀 절대 죽진 않을 거야.
비명을 지르거라.
죽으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?
네?
<laughs> 죽으면 어떡할 거예요?
이제 죽을 만큼 다시 딱 나와가지고
우리 팀은 절대 죽지 않아.
연비 먼저 가.
알았어.
아이, 어디 갔어, 어디 갔어, 어디 갔어?
아, 아, 저 죽어!
이제 한 명 나오셔야겠네요.
딜러가 쓰레기네.
아. 님들 다시 한 번 더 뛰어야 돼요. 보상 안 먹고 나갔어요.
어쩐지 그냥 나가더라. <laughs> 허접.
빡대가리.
와, 저 정도면 민간인 아닙니까? 표현이? 그 정도면 그냥 민간인 아니에요, 민간인?
아, 들린다. 누군가 노래 부르고 있어.
네, 난 다른 말 하던데.
난 들리고 있어. <laughs> 내 머릿속에 다 나가.
아, 오랜만에 주간보스 다 뛰어보네. 아, 아직 두 발레 안 뛰었구나.
와, 와.
피가 이상한데요? 여기 medikit, 여기 medikit 가져와요.
메디케.
Medikit, medikit.
아, 감사해요.
Medic.
와요, 너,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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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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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Medic. Medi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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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dic.
빨리.
이거 표식 나오면 허접이에요, 허접. 표식 들어오면 허접이에요, 이거. 잘 피하세요. 자기 몸에 표식 붙으면 이제 허접이에요.
여길 봐. 허접이 있어.
으, 으.
왜 허접을 달고 있어 지금?
아.
저길 봐. 허접이 죽었어. 저길 봐. 또 허접이 있어.
아, 뭐야, 허접이잖아!
저걸 봐. 저걸 봐. 라이프라인이야.
아, 근데 저희한테 허집이라 했으면서 자기도 표식 달렸네요. 허집이네요.
<laughs> 공개처형.
허접이군요. 허접.
허접.
도망쳐.
도망쳐.
으아.
<laughs> 허접.
허접. 좋아, 또 허접 판격이 들어갑니다.
맞으면 이제 허접이에요.
아니, 아니, 아니.
두 명이 동시에 허접이 됐는데? 두 명이 동시에 허접이 됐는데? 어?
허접. 뭐야, 한 명이 허접됐는데? Medic! Medic! Medic!
기다려봐, 기다려봐!
와!
어, 힘들어.
피 10번만 맞으면, 아니, 8번만 맞으면 죽을 거야.
어? 정말 이거 맞아요?
아, 잠깐만. 이거 멀쩡히 뒤에 넣을 수 있는 사람이 두 명밖에 없어.
아이, 개!
한번 저분들 진짜 세네. 악단 보셨어요?
네.
아, 그래서 세지.
근데 아까는 강공격이잖아. 이거는 일반 평타인데.
아래? 아, 그러네.
우와! <laughs> 메딕! 으악! 그래서 저희 한 명은 어디로 사라졌어요?
왜요? 위에 있다가 얼음 맞고 죽었어요.
<laughs>
눈 깜빡이지 말라고.
우와.
숨을 곳은 없어.
그래서 사피분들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왜 올라오고 있어요.
와, 저기 주인공 오셨다.
와서 꽃만 쏙 먹는 거 봐. <laughs>
아! 레진이 없다.
조심스럽게 한 입 시도. 그 바람에 들어간 표에 막, 손 같은 거 있었지 않았어? 막, 캐릭터 위로 올라가는 거?